Oh yeah, oh yeah. Can I get a hell yeah, hell yeah?
와일드리프트는 AOS 게임으로 10명의 유저가 5명씩 팀을 이루어 5대5 방식으로 소환사의 협곡에서 상대 진영의 넥서스를 파괴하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는 중단, 상단, 하단으로 3가지 방향의 공격로가 존재합니다. 또한 5명의 유저가 각자 다른 포지션으로 배정을 받아 게임을 시작하게 됩니다. 포지션에는 mid, top, 정글, 원거리 딜러, 서포터 이렇게 5가지의 포지션으로 나누어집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10명의 유저는 각자 배정받은 포지션으로 이동하여 전투를 하게 됩니다. 넥서스에서 정해진 시간마다 미니언이 소환되며 중단, 상단, 하단으로 이동합니다. 1차 방어포탑, 2차 방어포탑, 3차 억제기 방어포탑이 존재하며 1차 방어포탑부터 3차 포탑까지 차례대로 파괴하고 넥서스를 파괴하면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